그러면은 전복밥을 조금 두 개나 전복밥을 하고 그다음에 전복을 좀 굽든지 찌든지 하고 새우 굽고 그다음에 조개랑 저기 문어랑 이렇게 탕으로 끓입시다.
오케이.
쌀만 줘봐, 나 좀. 쌀은.
쌀이요?
네.
현미쌀 있고 흰쌀 있는데 흰쌀이요?
흰 쌀이요. 이걸로 이빨만 이걸로 닦아주세요.
예.
여기 칫솔 있으니까.
여기.
싹 깨끗이.
이거 칫솔.
칫솔 닦아야 돼, 원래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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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싱해갖고 칼밖에 안 돼. 내가 건강한 게 우리 엄마가 어렸을 때 젖 띄고 전복죽만 먹였대.
아.
내장밥을 일단. 이제 얘는 이제 볶아야 돼. 전복이 한 5마리를 두세 마리, 두 마리 정도 내장을 참기름을 넣고 볶아. 밥에 싸라고. 됐다. 들어갈게.
아, 이게 세 개의 키가 에러가 나네.
에러가 나요?
이게 웬간히 속색이거든요.
어머.
정말 성질 나빠질 것 같아, 사람이.
영란아, 이거 블루스타 갖고 왔어. 켰어.
고소한 냄새 나죠? 응. 그다음에 소금.
볶아서 이제 위에다 전복을 넣고.
응. 밥 이제 하는 것만 해.
엄마, 저요?
사람들이 많으니까. 전복밥.
나는 뭐야 언니 이거 볼까?
너 멸치만 먹어.
이거 볼까?
너 멸치만 먹어.
볼까?
아니, 먹기만 해.
멸치만 먹으래.
동생은 하나도 안 시키고 언니만 하는 거야?
아니, 영란 언니 잘한다 그러시니까.
못해. 아무것도 못해.
아무것도 못해? 언니가 다 해줘?
나 부엌이 제일 무서워, 부엌이.
이렇게 잘하는 언니가 있었으면 좀 배워야 되는 거 아니야?
언니 이 나이에 뭘 배워.
나도
<laughs> 언니 배우는 것도 나이가 있지.
부엌에 제일 들어가기 싫다고 그래서.
이거 똥만 좀 빼줘, 앉아서.
언니 똥 어떻게 빼는 거야?
내가 가르쳐줄게. 내가 가르쳐줄게. 멸치를 어떻게 하는 건지 좀 가르쳐줘봐.
이거 이렇게 따. 이렇게 언니.
이렇게 딴데?
맞아.
간장, 게장 이거.
못 찾아서 하나?
어? 비닐 장갑. 없지?
비닐장갑?
이거 똥 빼려고.
어?
똥 빼라 그래서.
야, 넌 나보다 더 하구나.
왜?
멸치 똥 빼는데 비닐장갑 끼고 하니?
그냥 빼지 마, 연희야. 연희야, 너 저기, 소리로 해야 돼.
머리 빼고 여기 가운데를
그렇게 많이 빼?
이렇게 이렇게.
아.
야, 진짜 웃긴다.
멸치 똥 빼는 거 가르치고 있어요 지금.
고모, 드디어 저도 제자가 생겼어요. 어머, 나 좀 봐. 똥을 갖다 여기다 버렸어. <laughs> 어떡하냐.
여태까지 억지로 한 거야 지금? 몇 번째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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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처음이 언니?
아니.